안녕하세요. 좋은밭TV입니다. 이제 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8월 중순이 지나면 김장 배추를 파종하거나 모종 심는 시기가 다가오는데요. 배추를 직접 재배하셔서 김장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김장밭 만들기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밭에 나가기가 무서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김장 작물 재배를 위해서는 지금 밭 만들기 준비를 하셔야 하는데요. 왜냐하면 퇴비나 화학 비료의 가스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최소 2, 3주 전에는 밭 만들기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럼 김장 채소 밭 만들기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장 채소는 산성 토양을 싫어합니다. 따라서 밭 만들기 시 가장 먼저 해 주셔야 할 것은 파종 3주 전 퇴비보다 석회고토를 먼저 뿌려주고 땅을 뒤집어 줘야 합니다. 10평 텃밭 기준으로 석회고토 5, 6kg 정도 뿌려주고 흙과 잘 섞어주어 땅을 중화시켜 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모종 심기 2주 전쯤 퇴비를 3포에서 4포 정도 넣고 밭갈이 작업을 해주시고 파종 1주 전에 복합비료 2kg과 붕사 50g, 토양 살충제를 넣고 밭 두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붕사가 부족하면 무속이 비거나 검게 되기도 하고 배춧잎은 검은 반점이 생기게 됩니다. 요즘 자급자족하기 때문에 화학비료를 넣지 않고 재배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화학비료를 넣지 않고 퇴비만 넣고 재배하는 경우에는 퇴비 양을 더 늘려서 밭 만들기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모종 심는 시기로 남부지방은 9월 초에서 9월 중순, 중부지방은 8월 말에서 9월 초에 심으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심어야 배추가 죽지 않고 품질 좋은 배추를 수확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심는 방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배추 심는 포기 간격은 40에서 50cm 간격으로 심으시면 됩니다. 될 수 있으면 50cm로 좀 넓게 심는 것이 배추 간에 통풍이 잘 돼서 진딧물과 같은 병충해 예방에 도움이 되고 결구가 잘 되고 통이 큰 배추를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심는 깊이는 모종 포트 흙과 턱, 밭 흙이 평행이 되도록 심으시면 됩니다. 배추 심으실 때 주의할 점은 생장점이 흙에 묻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생장점이 흙이 묻게 되면 생육이 불량해지니 흙이 묻었다면 물로 씻어 주시면 됩니다. 좋은 배추 모종은 잎이 4장에서 5장 정도 나온 배추를 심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제 모종은 배추잎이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심어 볼 텐데요. 설명드린 대로 모종 포토 흙과 턱밭 흙이 평행이 되도록 심으시고요. 너무 꾹꾹 눌러 심지 않고 이렇게 살짝 부드럽게 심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과 같이 낮 기온이 높을 때는 고온 피해로 모종이 죽기가 쉽습니다. 한랭사를 만들어서 이렇게 배추 모종을 덮어주었습니다. 한랭사를 덮는 이유는 청벌레와 달팽이 피해를 사전에 예방하고 친환경으로 키우기 위함인데요. 요즘과 같이 고온에 모종이 말라 죽는 것 또한 방지할 수 있어서 한랭사를 이렇게 바로 덮어주었습니다. 김장무 심는 시기는 8월 중순에서 9월 상순까지 심으시면 됩니다. 김장무는 배추 모종 심을 때 씨앗으로 파종하면 되는데요. 생육기간이 70에서 80일 정도로 김장 배추랑 비슷합니다. 심는 방법은 전뿌림, 줄뿌림 모두 가능한데요. 전뿌림의 간격은 25에서 30cm 간격으로 심으시고 4개에서 5개의 씨앗을 심고 본잎 2장에서 3장 나왔을 때 1개만 남기시고 솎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줄뿌림은 지금 제가 심는 방법인데요. 호미로 흙을 살짝 긁으면서 줄을 냈고요. 이렇게 씨앗을 뿌려주시면 됩니다. 무는 씨앗 파종 후에 새들의 피해를 받을 수 있어서 파종 후에는 부직포를 덮어두는 것이 안전하고 발아도 잘 됩니다. 저희는 이렇게 한랭사로 덮고 그 위에 차광막과 부직포를 덮어서 강한 햇빛을 차단시켜서 이 더운 여름을, 이 더운 햇빛을 배추가 쐬지 못하도록 덮어놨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배추가 얼마나 잘 살았는지 죽었는지 일주일 동안 이 뜨거운 태양 햇볕 아래 배추들이, 오, 배추가 완전 잘 살았습니다. 죽은 게 없습니다. 배추 모종을 하고 나서 1, 2주가 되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벼룩벌레가 갉아먹었습니다. 벼룩벌레 약을 배추를 심고 나서 1, 2주 지난 다음에 스타킹이나 양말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짝 흔들어주면 벼룩벌레 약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뿌려주시면 벼룩벌레 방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벼룩벌레 약을 치는 거는 꼭 하셔야 될 필수이니까 잊지 마시고 1, 2주 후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배추를 심고 나면 어디서 어떻게 알고 벼룩벌레가 나타나고 배추 흰나비가 날아와 알을 낳고 청벌레가 부화되어 배추를 갉아먹고 방치하면 생장점까지 망가뜨려서 배추 재배를 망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배추를 공격하는 것이 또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달팽이입니다. 보통 청벌레는 배추 한 포기에 피해를 가하는 반면에 달팽이는 찔끔찔끔 이 배추 저 배추 건너다니면서 큰 구멍을 내면서 배추를 흉물스럽게 만들곤 합니다. 손상된 배춧잎에 구멍이 작고 주변에 배설물이 있으면 청벌레지만 큰 구멍이 뻥 뚫려 있으면 달팽이 짓인데요. 달팽이는 야행성이라 한낮에는 활동을 안 하고 저녁부터 아침까지 활동을 하고 등에 갑옷을 입고 끈적끈적한 액체를 내뿜어서 농약에도 별다른 타격을 입지 않아 방치하면 큰 피해를 주는 벌레입니다. 이 밭은 관리를 안 해서 생장점이 죽은 배추밭입니다. 보시면 너무 많이 갉아먹어서 배추의 생장점이 이미 죽었습니다. 이 배추들은 달팽이와 청벌레의 피해를 받은 배추입니다. 그래서 방제를 하지 않아 가지고 청벌레와 달팽이한테 이렇게 쑥대밭이 됐습니다. 청벌레 똥 많이 보이시죠? 배추잎도 다 갉아먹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달팽이를 퇴치하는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왕겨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왕겨는 벼를 정제하고 남은 껍질인데요. 까칠까칠한 왕겨는 달팽이에게는 가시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달팽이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배추밭에 사면 가장자리를 뿌려주시고 배추 모종 사이에 뿌려만 주면 됩니다. 밭에 사면의 가장자리에 뿌리는 것은 울타리를 치는 효과이고, 배추 모종 사이에 뿌릴 때는 생장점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서 뿌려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달팽이가 얼씬도 못하게 하는 친환경으로 퇴치하는 옛날 방식의 달팽이 퇴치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커피 찌꺼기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커피 찌꺼기의 주성분인 폴리페놀 성분은 달팽이의 몸을 녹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밭의 가장자리나 배추 주변에 뿌려주면 트랩 설치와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달걀 껍질 뿌리기입니다. 작물 주위에 달걀 껍데기를 잘게 부숴서 조각을 내어 뿌리면 달걀 껍데기의 날카로운 부분이 달팽이의 연한 몸에 자극을 주기 때문인데요. 왕겨와 같이 가시나 바늘 효과로 접근을 막아주게 됩니다. 특히 달걀 껍데기에 함유된 풍부한 칼슘이 토양에 영양을 공급해 주기도 합니다. 많은 달걀 껍질을 구하는 것이 좀 힘든 방법이긴 하지만 소량 재배의 경우는 시도해 볼 만한 방법 같습니다. 네 번째로 맥주 유인제입니다. 달팽이는 맥주 냄새를 좋아해서 빈 컵에 맥주를 반만 넣어두면 기어 올라가서 맥주에 빠져 죽게 되는데요. 맥주만 넣어도 되지만 담뱃잎을 섞어두면 효과가 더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한랭사를 설치해주는 방법입니다. 배추 모종을 심고 바로 한랭사를 설치해주면 되는데요. 설치할 때는 달팽이가 기어 들어가지 않도록 촘촘히 잘 설치하셔야 합니다. 설치했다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되고 한랭사 속에 있을 수 있는 달팽이가 있으니 설치 후에도 피해가 있는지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직접 잡아주기입니다. 큰 면적을 재배할 경우에는 힘들겠지만 작은 텃밭의 경우 시간을 내어서 잡아주는 것이 확실한 방제 작업 중 하나입니다. 달팽이는 야행성이기 때문에 저녁이나 이른 아침에 잡아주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살충제 사용입니다. 시간적 여건이 안 되거나 이 6가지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살충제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중에 다양한 달팽이와 민달팽이 죽이는 살충제가 판매되고 있는데요. 사용 전 설명서를 충분히 숙지하시고 사용 방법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배추 심고 30일 정도 되면 해 주어야 할 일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물 주기와 웃거름 주기입니다. 배추 심은 지 30일 정도 되면 속잎이 오므라들면서 결구가 되기 시작하는 시기인데요. 이때 관리를 안 해주시면 속이 덜 차거나 작은 배추를 수확하게 됩니다. 배추는 영양분을 많이 필요로 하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밑거름을 충분히 넣어줬다 하더라도 웃거름, 즉 추비를 주며 키워주는 것이 좋은데요. 웃거름 주는 시기와 웃거름은 어떤 비료를 어떻게 주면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밑거름이 충분해서 생육이 좋으면 웃거름을 생략하거나 횟수를 조정해도 되는데요. 텃밭의 상황을 봐가며 횟수를 조정해 웃거름 주며 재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일반적으로 모종을 심고 수확할 때까지 웃거름 주는 시기는 최대 횟수는 4회 정도 주시면 됩니다. 이때 밑거름이 충분해 생육 상태가 좋으면 2회 정도 주고, 반대로 밑거름이 부족해서 생육 상태가 좋지 않다면 4회 실시하면 됩니다. 1차 웃거름 주는 시기는 배추 모종 심고 15일에서 20일 후에 주시고, 2차에서 4차 웃거름은 2주 간격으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웃거름 주는 방법과 양은 1차 웃거름은 NK 비료나 복합 비료를 줍니다. 배추 생육 초기에는 질소질 성분이 중요합니다. 2에서 4차 웃거름은 칼슘 성분이 포함된 비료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추는 칼슘 결핍이 생기면 저장성이 떨어지고 무름병이나 뿌리혹병에 걸리기 쉬워집니다. 칼슘뿐만 아니라 붕소도 배추 재배 시 필수 영양소인데요. 칼슘과 붕소가 부족할 경우 결구가 잘 안되고 무름병에 취약하기 때문에 밭 만들기 할 때 밑거름으로 넣지 않았다면 웃거름으로 보충해 주셔야 합니다. 웃거름 주는 방법은 배추와 배추 사이에 구멍을 파고 한 숟가락 정도 넣어주시고 흙으로 살짝 덮어줍니다. 배추 재배하면서 웃거름 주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물주기입니다. 배추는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는 혼행성 작물입니다. 하지만 요즘 역대급 무더위로 며칠 전까지만 해도 낮 기온이 30도를 넘고 있어서 배추가 정상적으로 자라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배추 심은 초기에 뿌리 활착을 위해서는 기온이 높거나 수분이 부족하면 배추통이 작아지고 미량 원소인 칼슘과 붕소를 흡수 못해 배추가 크지 못하게 됩니다. 물 주는 주기는 3일에서 4일에 한 번씩 주는 것이 좋고, 주말 농부님들은 일주일에 한 번 꼭 물을 주시되 물이 땅속에 스며들도록 흠뻑 주셔야 합니다. 물 줄 때 주의사항은 낮에 배추의 잎에 직접 물 뿌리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한낮 낮 기온이 높을 때 잎에 물을 뿌리면 오히려 배추잎이 손상하게 되어 말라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물 주는 시기는 오전 시간에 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저녁에 주게 되면 달팽이와 해충 발생 위험이 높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배추에 발생하는 병해충의 종류와 방제 요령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배추의 주요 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추에 발생하는 병으로는 무름병, 녹음병, 무사마귀병, 바이러스병 등이 있습니다. 첫째, 무름병입니다. 배추에 무름병이 걸리면 잎자루에 병반이 생기고 물러지면서 썩고 악취가 납니다. 결구가 시작되기 전에 발병하면 포기 전체가 부패하고 결구가 시작된 배추는 주로 잎자루에 기부가 담갈색으로 부패합니다. 여름철 고온기에 특히 무름병의 피해가 심합니다. 품종에 따라 무름병 발생 정도의 차이가 있으므로 저항성 품종을 선택해야 합니다.
무름병균은 일반적인 곰팡이는 아니고 세균이기 때문에 관련된 약제인 수화제보다는 항생제 계통인 마이신 계통의 약제를 무른 주위에 골고루 뿌려주는 것이 좋지만 실제적으로 죽은 조직은 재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철두철미하게 제거한 다음에 병원균이 묻었다고 생각되는 부분에만 마이신 계통의 약제를 뿌려줍니다. 무름병을 방지하려면 배수가 잘 되게 두둑을 높게 만들고 배수에 신경을 쓰는 것입니다. 또한 콩과 작물과 2, 3년 돌려짓기를 하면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녹음병입니다. 이것은 녹음병에 걸린 배추입니다. 성숙한 잎에 황록색의 반점이 생겼고 잎 뒷면에 하얀 곰팡이가 보입니다. 녹음병에 감염된 잎은 죽거나 갈색으로 변합니다. 녹음병은 주로 지상부 경엽에 발생하는데 이른 봄이나 늦가을에 발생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발견되었을 경우에는 관련된 녹음병 약제를 잎의 전면과 뒷면에 골고루 묻게끔 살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녹음병에 걸린 배춧잎은 보이는 즉시 따서 버리고 토양을 건조하게 하면 어느 정도 예방이 가능합니다. 살포할 경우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연속해서 2, 3회 이상 방제해야 방제 효과를 높일 수 있으며 또한 수확기에 임박해서 방제할 경우에는 약제가 배춧잎에 묻어서 잔류가 약제가 남지 않도록 약제 안전 사용 기준을 지켜서 잔류물이 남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뿌리혹병으로 알려진 무사마귀병입니다. 무사마귀병에 감염된 배추는 초기에는 시드름 증세를 보이다가 외엽이 벗겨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뿌리는 혹이 생기고 균이 침입해 썩기도 합니다. 무사마귀병이 발생한 포장에서 병원균은 상당히 오랫동안 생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땅속 40cm 속에서도 병원균이 검출되는 것으로 봐서 완전히 제거하기 어려운 병입니다. 무사마귀병이 발병한 재배 포장에서는 포기의 증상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병든 포기를 뽑아서 뿌리를 살펴본 다음에 뿌리 부위에 혹이 생겼을 경우에는 무사마귀병으로 판단합니다. 방제는 토양의 pH를 교정하는 것이 좋고 생육 중에는 방제할 수 있는 약제가 없기 때문에 병든 포기를 제거한 후 토양에 후론사이드나 호간나 분재를 토양과 같이 혼화 처리해서 토양과 골고루 섞습니다.
네 번째로 바이러스병입니다. 배추에 발생하는 바이러스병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잎의 짙은 녹색과 담녹색의 얼룩무늬를 나타내는 모자이크 증상과 흑갈색의 고리무늬 반점이 나타나는 괴저 모자이크 증상입니다. 배추의 품종, 감염 시기 정도에 따라 증상이 다르지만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발육이 나쁘고 썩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바이러스병을 방제하는 방법은 없기 때문에 저항성 품종을 선택해 재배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바이러스병에 감염된 배추는 바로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부터 배추의 주요 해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추 좀나방입니다. 배추 좀나방은 배추, 양배추 등의 배추과 채소의 잎에 피해를 주는 해충입니다. 피해 양상을 보면 알에서 갓 깨어난 어린 벌레가 초기에는 엽읍 속으로 파고 들어가 표피만 남기고 갉아먹습니다. 해충이 자라면서 잎 뒷면에서 엽육을 갉아먹어 군데군데 허옇게 된 표피를 남기거나 심하면 구멍을 뚫고 점차 엽맥만 남기고 잎 전체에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이 해충은 크기가 작아서 한 마리의 식해량, 즉 먹어서 주는 피해량은 적지만 한 주당 기생체 개체수가 많으면 피해가 크게 나타납니다. 약제 살포 시 한 가지 약제 살포를 지양하고 주로 침투성이 있는 약제를 선택, 교호적으로 번갈아 일주일 간격으로 피해 주변에 골고루 살포합니다. 두 번째, 배추 흰나비입니다. 배추 흰나비의 애벌레는 청벌레로 많이 알려져 있는 해충으로 배추의 잎을 갉아먹는 해충으로 배추의 생육을 저해하고 수확량을 감소시킵니다. 배추 흰나비는 조금만 방심하면 배추에 나비가 알을 까놓고 가기 때문에 예방이 불가능합니다. 배춧잎에 검정색 똥이 보이면 배추를 하나하나 들춰보면서 반드시 잡아주셔야 합니다. 애벌레는 먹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한 마리만 있어도 수확이 어려울 정도로 배추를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배추 흰나비의 알 유충 번데기를 수시로 제거해줘야 하고 배추 흰나비가 배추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약제를 살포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파밤나방입니다. 파밤나방은 일반 농가에서는 낙하산 벌레라고 불려지는데 배추과 채소의 잎에 피해를 입혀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는 나방입니다. 특히 파에 큰 피해를 입히는 파밤나방은 식물의 생장점을 가해합니다. 배춧잎에서는 엽맥을 경계로 잎을 갉아먹고 잎 전체에 구멍을 생기게 합니다. 파밤나방의 알 유충 번데기를 수시로 제거해 주셔야 하고, 파밤나방의 어린 벌레가 많을 경우에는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적용약제를 2에서 3회 살포하면 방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딧물입니다. 진딧물은 한 번 발생하면 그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초기 방제가 중요합니다. 엄청난 양의 진딧물이 잎에 달라붙어 잎의 즙을 빨아먹습니다. 초기 방제에 실패했다면 약제를 살포해 주시거나 은행잎 즙이나 물엿 희석액 등을 뿌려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김장무와 김장배추 수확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김장무는 영하의 기온으로 떨어지게 되면 냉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수확 시기인 11월 일기 예보를 꼭 확인하셔서 수확 시기를 잡으시면 되는데요. 자칫 김장 시기에 맞춰서 무 수확을 미루다가는 냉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무 수확은 일기예보를 보시고 먼저 수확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사실 무는 생육 중 후기에 날씨가 서늘할 때 폭풍 성장하게 됩니다. 엄청 많이 자랐는데요. 아마도 주말 농부님들은 요즘 일주일마다 밭에 가보시면 무가 폭풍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일찍 심어서 크게 키운 무보다 이렇게 서늘하고 서리 몇 번 맞은 김장무가 제일 달고 맛있습니다. 그렇다고 예보를 무시하고 수확 시기를 놓치면 냉해로 인해 김장무 농사를 망칠 수가 있는데요. 김장무 수확 시기는 심은 지 70에서 80일 정도에 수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냉해를 입지 않고 자랄 수 있는 온도는 영하 2도 정도인데요. 이 이하로 온도가 내려갈 경우에는 지체 없이 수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영하 1도, 2도라 하더라도 3일 이상 이어지면 냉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예보가 있을 경우에는 지체 없이 수확하셔야 합니다. 수확 기간과 일기예보를 확인하셔서 애써 키운 무, 냉해 피해로 망치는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는 우와, 속이 얼마나 찼는지 한번 눌러보니까 땅땅합니다. 많이 자라서 폭풍 성장해서 배추도 많이 컸는데 겉껍질은 그래도 달팽이나 벌레들의 피해를 받아서 구멍이 뽕뽕 뚫렸습니다. 수확하실 때는 배추를 살짝 이렇게 젖혀서 뿌리 부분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우와, 배추가 엄청 큽니다. 와, 진짜 큰데요? 겉껍질은 구멍이 많이 조금 났다 보니까 뜯어주고요. 배추 통이 사이즈가 속이 어떨지 궁금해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저도 많이 궁금한데요. 우와, 완전 노랗습니다. 배추 속이 너무 잘 됐습니다. 이야, 와, 정말 노랗게 배추 속이 정말 잘 됐는데요. 진딧물도 없고요. 속도 꽉 찼고요. 이 정도면 배추 농사 풍년입니다. 오늘 이거 수확 다 해서 오늘 가서 절여서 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배추 수확 잘 하시고 김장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